자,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또 이제 롯데리아 신메뉴가 나와서 바로 제가 앞에 준비했습니다. 네, 바로 침착맨 버거 딱 두 종류가 출시를 했습니다. 파이어랑 그릭 랜처. 네, 이렇게 좀 준비를 했고, 이게 가격이 배달 기준 7,700원입니다. 네, 7,700원. 그릭 랜치가 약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약간 싸이버거 느낌이고, 이게 파이어가 약간 불사이버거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그리고 부족할까봐 순살 하프팩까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릭 랜치부터 한번 보여드리면, 그릭 랜치, 오, 안 자르고 바로 먹을게요. 싸이버거인데? 근데 싸이버거는 피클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피클이 없네 여기는. 딱 말씀드릴게요. 싸이버거인데 피클 없는 싸이버거. 진짜 똑같아. 자, 이번엔 파이어핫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약간 불사이버거 약간 이런 느낌이 나는데, 난다고 하는데, 오, 확실히 소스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똑같이. 이것도 불사이버거. 근데 이건 소스가, 요 소스가 딱 들어간 느낌? 불사이버거는 소스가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 여러분들. 불사이버거는 그냥 진짜 싸이버거에 그 매콤한 게 들어간 거 말고는 없는데, 불사이버거보단 이게 더 매운 것 같다. 나 말씀드릴까. 싸이버거랑 똑같은데 패티만 약간 통다리 치킨? 넣은 느낌? 그래서 별로는 아니야, 여러분. 별로는 아닌데. 그러니까 굳이 롯데리아를 시켰을 때 치킨버거를 먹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면 먹긴 할 것 같은데, 저는 만약에 동일 주문하게 되면 싸이버거로 좀 시킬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나는 롯데리아 치킨버거 먹고 싶다 하면 저는 이걸 먹을 것 같습니다. 네. 핫 크리스피 버거. 네. 그래도 롯데리아 핫 크리스피 버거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앞에 버거가 별로는 아니에요. 별로는 아닌데 만약에 내가 이걸 정하면 이렇게 먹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통다리라는 약간 그것 때문에 통다리를 햄버거랑 먹기엔 좀 뭔가 아쉬워요. 그냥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 빵 이거 없이, 빵 없이 그냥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또 오늘 롯데리아 신메뉴 버거를 두 가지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괜찮고 맛있는데 맛이 엄청 비슷해서 저는 차라리 싸이버거 단품이 5,700원, 불싸이버거가 5,900원, 차라리 이걸 먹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보고 싶은 먹방이나 신메뉴가 있으면 댓글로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은 가보겠습니다. 유바!